터키에서 실종된 김모군의 행방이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 세력인 IS의 전방위적인 조직원 모집에 전 세계 젊은이들이 무방비로 노출돼 있어서 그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박진영 기자입니다.
이슬람 무장 세력 IS가 지난해 구월 인터넷에 공개한 조직원 모집 공개 동영상입니다. 십 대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전투 게임을 각색해 자신들의 활동을 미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게임과 같은 행동을 전장에서 행하고 있다고 광고하며 청소년에게 환상을 심어주며 유혹합니다. 미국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는 IS에 가담한 외국인이 팔십 개국 이상의 만 오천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유튜브, 채팅 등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전 세계 젊은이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첨단 아이티로 무장한 IS가 세련된 기법으로 에스엔에스를 이용해 스마트폰을 가진 십 대 청소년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는 겁니다. IS는 에스엔에스에 홍보 동영상이나 글, 사진 등을 올려 추종자를 양산한 뒤 적극 동조한 이들 가운데 조직원을 선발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격 포섭에는 인터넷 채팅이 이용되는데 일정한 급여는 물론 주택 무상 제공, 심지어 결혼을 위한 여성이 있다는 점도 강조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IS에 합류한 십 대 청소년은 최소한 수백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 중에는 노예 취급을 받거나 성적 학대에 시달리는 경우도 있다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연합뉴스TV 박진영입니다.
터키에서 실종된 열여덟 살 김모군이 터키 거주 SNS 이용자와 수시로 대화하고 비밀 메시지를 주고받은 정황이 발견됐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은 김군이 슈어스팟이라는 에스엔에스를 사용해 터키에 있는 사람이 개설한 트위터 계정 이용자와 수차례 대화한 흔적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슈어스팟은 서버를 거치지 않고 이용자의 스마트폰을 직접 연결해 대화하는 방식으로 운용되는데 보안성이 높은 에스엔에스입니다. 경찰은 이 인물이 김군이 터키에서 만나기로 했던 핫산이라는 펜팔 친구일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